자주 못 빼도 이렇게 한 번씩 찾아와 주시는 게 감사한 겁니다. 고맙습니다. 지환님 안녕하세요. 명량 보고 팬티 갈아입었어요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네, 편집하면서 갈아입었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게레티비 티스타티비 기록기 상자의 첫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칠월의 마지막 주말이 찾아왔네요. 아, 벌써 팔월이야? <laughs> 아니 진짜 올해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맨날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했는데 벌써 일 년의 반 이상이 지나갔네요. 아, 저 대단하네. 웅고님 안녕하세요. 항상 많이 잘 배우고 네, 많이 배워간다고 하시는 고맙습니다. 생더블 하길래 칠 패까지 늘리고 상대 삼룡이 있을 때 치고 갔는데 상대 앞마당 더블까지 어, 밀었더니 질러 떨구고 앞에서 싸잡아 먹혔어요. 고수는 어쩔 수 없지. 이번 주는 초보대전을 진행을 안 할게요. 그 일 점 일구 패치 들어오면서 또 뭔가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진행이 또 안 되면 또 안 되니까 이게 그 좀 패치가 진행이 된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고 이번 주는 어, 해설 방송이 일단 잡혀 있어요. 그 랭킹전 사 강전이 내일 오후 한 시에 진행이 되니까 어, 내일 오후 한 시에 어, 랭킹전 사 강전 진행을 하고 여덟 시에 혹시라도 그 오지엔에서 하는 그 리마스터 행사를 같이 볼 수 있으면은 같이 보고 아니면은 그냥 따로 보죠, 여러분들. <laughs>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쭈발 들으러 왔어요, 이러시네요. 네, 들어가세요. 네. <laughs> 우도 형님, 네, 어, 몸은 괜찮냐고 하시는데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많이 괜찮아지고 있고. 근데 어, 오늘 일어나서 너, 어제 그 방송 끝나고 나 잠깐 나갔다 왔는데 나갔다 오면서 차를 탔는데 그 택시를 탔는데 아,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멀미를 좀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 이후로도 계속 지금 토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밥을 못 먹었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아, 종영님 안녕하시고요. 일단 그러면 상대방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probe가 왔네요. 이거 이, 여기죠? 대각선 아니고 나랑 같은 타이밍에 지금 정찰한 거죠? 그죠? 그래서 상대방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라는 게 증명이 됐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좀 서러워. 그 어떤 상황이든 시청자분들이 저에 대해서 좀 많이 모를 때, 그러니까 제 방송을 맨날 보시는 분이 아니고 그냥 어쩌다 가끔씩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티님 왜 쭈발 안 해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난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야. 예. 왜냐면은 나는 맨날 쭈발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죠? 그냥 시청자분들이 가끔 해달라고 할 때 하고, 어 뭐지? 그 약간 게임 도중에 재밌을 때, 어, 또 흥분할 때 그렇게 잠깐 나오는 건데, 만날 때마다 뭐 얘기할 때마다 쭈발 안 하세요? 쭈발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진짜 스트레스예요. 왜냐면은 내 방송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거는 게임 설명이거든. 나는 게임을 설명하는 걸 제일 많이 하는데 그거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어. 나는 그게 참 서러운 거죠. 예. 뭐야 이거? 이건 뭐죠? 비비고요. 야야, 체력 빠진 게 왜 여기 있냐? 아! 뺄 데가 없었어. 그래서 뭐 그런 상황이라 좀 힘, 서럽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쭈발 얘기할 때는 정말 그, 아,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모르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어쩐 일로 낮방송 하시나 이러시네요. 항상 해왔던 겁니다. 그죠? 거의 <laughs> 열심히 했어요. 예, 낮방송 참 열심히 했는데 이제 반오시고 어쩐 일로. 예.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죠? 예. 어쩐 일로 낮방송. 정말 할 말 없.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대방이 이제 로보틱스 테크를 올린 걸 봤어요. 우리가 그러면은 해야 될 거는 딱 하나예요. 상대방 리버를 바로 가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observer를 바로 가게 만들어주면 일단 dark templar가 막힐 거잖아요. 그래서 좋진 않고, 자, 그래서 여기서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된 걸 보여주면서 나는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찍었으니 너는 리버부터 가거라 라는 말을 해줘야 돼요. 그죠? 예. 밤에만 봐서 몰랐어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예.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이해를 합시다. 어, 저도 이해를 하고 시청자분들도 저를 이해를 해주고. 자, 이렇게 그냥 교환을 해줄게요. 어? 교환이 아닌데 이거? 이득인데? 어, 잠깐만, 이걸 뚫고 올라가요? 아, 까비. <laughs> 개까비. 그래도 이런 교환은 나쁜 교환 아니죠. 그리고 dark templar가 나왔을 때 상대방 observer를 갔기 때문에, 그리고 one gate라는 걸 봤기 때문에 싸웠을 때 제가 유리한 고지에서 전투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계속 압박 넣겠습니다. one gate라는 걸 봤어. 이거만으로도 괜찮아요. one gate observer 뭐 테크를 갈 텐데, 일단은 observer가 나와도 그냥 병력 전투를 했을 때 절대 밀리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서 저는 어 상대방의 다크가 아니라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다크가 아니고 뭐 병력을 찍는 그런 테크 트리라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제 게이트를 네 개나 늘려서 상대방과 전투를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ark templar 출동하고요.
병력을 찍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가도록 하죠. 다크가 두 개가 나온 걸로 알... 어쩐지 두 개가 나왔는데 지금 한, 하나밖에 안 보였어. 아, 아, 내 멘탈. 남마당 가져가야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dragoon 찍고 다크 한번 들어가 보고 사람 보면서 맞춰가겠습니다. 아하, 참 서럽다. <laughs> 다크 두 개였으면 싸울만 하거든요. 점사라 이길걸? 이거 한번 몰아쳐야겠네. 자, 일단은 어 괜찮아요, 괜찮아. 왜냐면 게이트가 네 개고 앞마당을 늦게 하면서까지 상대방 공격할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러면은 이제 게이트를 늦, 아, 빨리 이렇게 네 개를 늘려놓은 게 좋은 효과가 된 거죠. 일단 뒤로 빼면서 자, 이렇게 압박 들어갑니다. 일단 상대방 제가 몇 게이트인지 뭐 이런 거 확인을 아직 안 한 것 같기 때문에 어, 더 강하게 찔러주면 될 것 같아요. 드라군 하나 더 오고 계속 압박 넣겠습니다. 사람 왜 이렇게 병력이 많죠? 어? 게이트 네 개 늘렸나 보네. 이러면 계속 계속 했네. 아닌가? 왜 이렇게 많지? 계속 압박해야 돼요, 그죠? 어쨌든 이득 봐줘야 돼. 체력 많은 거 밀어 넣으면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이득 봤다. <laughs> 아, 계속 반반 전투 나오네. 좋지만은 않네요, 그죠? 일단 마당 따라가는 것까진 했는데 리버까지 나온다라는 거죠, 이제. 그게 문제인데. 와, 게이트 많이 늘어났다. 아, 다크 두 개였으면 이거 뚫었는데 참 아쉬운 상황이네. 아, 참. 아, 이 개새끼.
이러면은 제가 운영을 하기 굉장히 힘들어진 거예요. 그죠? 앞마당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닛 생산에서 밀리면은 그냥 답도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어, 로보틱스 테크를 생략을 하겠습니다. 생략을 한다는 얘기는 최대한 어, 병력 싸움에 집중을 해서 병력 싸움으로 이득을 보겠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걸로 이득을 만약 못 봤을 때는 우리가 힘든 전투를 할 수밖에 없어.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고. 근데 그거를 감안하면서까지 해야 돼요. 왜? 불리하니까. 앞마당 멀티도 늦었고 게이트 산에 맞춰주면서 굉장히 수비를 잘해냈기 때문에 좋은 방도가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열두 시 멀티만 제어해놓고, 아, 이거 얼마나 불리한지 보여주네. <laughs> 야, 저거를 저렇게 가져가 버리면 내가 뭘 해야 되냐. 아콘을 만들고. 이거 큰일 났네요. 와, 열두 시 지나요? 이길 것 같은데. 이것만 이기면은 되거든요. 일단 상대방 컨트롤 좀 미스 났고, 저 pylon 때문에 상대 위치를 보고 싸웠다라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었고, 그죠? 그러면서 여섯 시 멀티를 좀 가져와 주면 상대방의 멀티를 좀 제어해줘야 될 것 같고요. 약한 zealot 추가하면서 공격 들어가고, 이러면서 이제 여섯 시 멀티 공사하면서 로보틱스 테크 올리고 이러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는데, 일단 취소 못했고 깨집니다. 그죠? 이건 무조건 깨져요. 백 퍼센트 깨지는 상황이고. 어... 요 다음이 중요할 것 같아. 요 다음에 상대방이 뭘 하느냐. 일단 병력들 갖다 놓고 빨리 깨고. 상대방 손해를 봤기 때문에 어허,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 자, 일단 뺍시다. 한번 싸워볼까요? 이거 여섯 시 멀티 가져가면서 전투를 유도를 해서 상대방과 싸운다? 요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그치? 자, 가스 지어주고 병력도 오고 로버트 지어주면서 병력 전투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이 상황을 오히려 공격으로 또 풀어내는 그런 방법이 또 있죠. 사람의 지금 병력이 그렇죠. 뭐 리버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리버 있네요. 예, 어쨌든 때려주고 병력을 다시 찍어주면서 한번 몰아붙여보겠습니다. 야, 어디 가냐? 아, 리버. 상대방 리버 보소. 아칸 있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빼죠. 빼서 좀 싸워볼게요. 죽었네요. 아까 죽었으면 빼야지. 상대방도 잘 뽑는다. 되게 잘하네. 리버를 다시 뽑을지는 몰랐다. 어. 에이티를 두 개를 더 늘려줘야겠고요. 여섯 시 멀티는 일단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고, 일단은 최대한 병력 위주로 뽑고 있고요. 이러면 차라리 열두 시 다시 돌릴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전투에 계속 신경을 쓰겠습니다. 그죠? 다른 것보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콘만. 아니면 질럿 비율이 높아졌다라는 확인했기 때문에 아콘만 일단 돌리고, 자, 멀티 차이 좀 나죠? 그래서 손해만 본 건 아니에요. 그지? 이득도 받고 교환을 했고, 그래서 여기서는 상대방 이제 리버 셔틀을 이용한 견제가 제일 무서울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무서운 거, 어, 씨, 공격으로 오네요. 이거 밀리나요? 진짜 밀려? 레알로다가? 와, 진짜! 와, 이걸 그냥 병력으로 밀린단 말이야? 에반데? 아, 이걸 그냥 지나? 와, 요거를 그냥 졌네. 할 말이 없다. 아, 첫 게임부터 너무 힘든데. 아, 서럽다. 아, 다크 템플러 진짜 넌 왜 그러니 나한테. 이 다크 한 개로 게임이 그냥 갈렸다 보시면 돼요. 이거는 애초에 제가 그 앞마당을 늦게 하면서 저 때리겠다는 의지를 다졌던 건데, 그, 그 의지를 박살내버린 우리의 다크 템플러. 아주 좋습니다. 덕분에 앞마당 멀티 상대방 가져가는 게 문제가 없었죠.
인구수가 막히고 난리가 아하. 잘하네 상대방은. 하이템플러 뽑을 시간이 안 나네. 그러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되게 잘하네. 열두 시를 강제로 좀 깨는 방법이 있는데 와, 많이 힘드네요. 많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러면 버텨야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어허. 아칸이 너무 많아. 아, 보다 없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요렇게 밀리나요?
아, 알고 있네. 이거를 억지로 깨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를 상대방이 집착을 할 때 우리는 오히려 깨버리는 거지. 그리고 cannon을 좀 지어서 먼저 좀 비비는. 아, cannon 근데 너무 많았어. 아, 약간 괜찮은 거 사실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다. 아, 나 공일업밖에 안 돼 있나 나도. 그런 걸 좀 뿌려보려고 했던 건데, 음. 여기 멀티도 안 들키고 가져와 했어. 그죠? 그래서 멀티 숫자는 맞춰줬는데 좋지만 않죠. 그다음에 생산도 되게 잘하시고. 출동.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뚜루루루루루루루. 자, 일단 그러면서 비비긴 했는데, 음, 이후에 상대방의 움직임이 뭘지는 모르겠지만 요걸로 이득을 좀 봐줘야 되거든요. 그죠? storm도 쓰고 상대 병력이 올 거예요. 그거를 storm으로 좀 이득을 좀 봐주고.
아이고, 못 깼네.
Have engaged the enemy.
큰일 났네.
Thus I serve.
멀티 깨고.
Under attack. My life for Aiur.
최선의 플레이인 것 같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Honor guide me. I long for combat.
뚜루루. 아이고, 김 박반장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집중 좀 하느냐고. 아이고, 못 봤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자, 이거를 이기려면 정말 잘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일단 상대방도 멀티를 깨졌고 교환 형태로 계속 이루어지는 거라. 아, 자꾸 나 근데 공 이업을 안 눌러지네. 따라왔어 결국. 좋은 게 하나도 없네. 어, 스톰 견제. 그죠? 이걸 안 당해야 될 텐데. 아이고, 박반장님 이천 원 후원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막았죠. 자, 이거는 일단은 뭐, 아, 잠깐만, 최악이야. 안돼!
병력 좀 찍어놓고 싸우고 싶은데, 어, 나 손 꼬였다. 어, 안돼! 아, 잠깐만! 아니, 스톰 좀 쏴봐! 스톰 좀! 야, 이거 지냐? 이거 지면 답 없어요. 이겨야 되는데. 안돼! 갑자기 손이 후덜덜 돼가지고, 어, 뭐, 이겨, 이겼는데? 물음표? 에? 뭐죠? 이거, 이걸 이기네? 뭐죠? 이걸 어떻게 이겼죠? 이걸 어떻게 이겼지? 나 스톰도 못 쐈는데? 어찌됐든 간에 멀티가 똑같아졌네요. 그죠? 그렇다고 내가 유리한 건 아니야. 그죠? 어, 근데 이긴 건 대박이고, 이거 병력 한번 끊어낼 수 있죠? 사실 추가 병력을 그 이쪽에서, 그죠? 이러다가 싸잡아 먹히니까 이거 빼야 돼요. 이걸 어떻게 이겼지, 근데? 데이터 하나만 더 짓. 어, 음, <clears throat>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기분은 좋네요. 그죠? <laughs> 자, 어찌됐든 간에 상대방이 어, 운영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은 물량 전투에서 계속 승리를 거뒀다 였는데 그걸 한번 끊었네요. 뭐 어떻게 끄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겨버렸고, 상대방이 스톰이 안, 스톰을 안 썼나? 상대방도? 뭐 어찌됐든 간에 기분은 좋네요. 그죠? 여기다 이제 캐논 공사 해놓고 상대방 여기를 가져가, 여기를 가져가는 이 싸움인데, 이쪽은 솔직히 제가 더 가져가기 편해요. 그죠? 그래서 저쪽을 놔두고 여기를 먼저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큰 그림을 보는 거죠. 그리고 서버로 상대 병력 동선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 갖다 놓고요. 무조건 그러니까 악한 위주로만 뽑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 악한 위주로 뽑아서 전투에만 계속 집중을 할게요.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공사를 해놓으면은 어찌됐든 간에 상대방 들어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여기 병력 있는 걸로 아는데 드라군이랑 하이템플러 없네요. 아, 있네요. 자, 이 병력들 좀 잡아내면서 어, 들어가고 이제 그 아비터까지 좀 준비를 해볼게요.
여기 일단 가져가 놓고요. 상대방이 이제 병력이 오는데, 응? 상대방 두 갈래로 나뉘었네요, 병력이. 어? 이거는 제가 이, 이득이죠. 자, 사실 질럿 다 놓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좋은 거 없고 빨리 추가 병력 좀 보내면서 자, 싸웁시다. 그거 괜찮은데요. 상황이 드라군이랑 아칸이랑 싸우고 있고요. 아칸 점사. 자, 넣어주면서 이거 만약 이기면 난리 납니다. 이거. 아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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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점. 야, 놀지마 이 새끼야. 자, 어? 또 이겼어요 제가. 엠에이치 이걸 역전하나? 제제. 요걸 비벼서 이기네. 사람이 되게 잘했어요. 예, 되게 잘했고 초반부터 제가 불리한 시작이라서 어, 좀 안 좋았지만 비비고 비비고 난전. 어, 그러니까 해야 될 플레이를 딱딱 하면은 힘든 상황 속에서 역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되게 제가 토토전을 잘 못해가지고 어, 좀 위기였지만 그래도 잘했네요. 음, 승리를 가져갑니다.